저 농어촌 인력 문제 관련해서 외국인 근로자 오늘 우리 의원님들 여러분이 지적도 해주셨고 방금 전에 우리 정희용 의원님께서도 말씀 계셨는데 이제 여러 가지 제도 개선을 했어요. 우리 농식품부에서 계절근로제 체류기간도 늘리고 뭐 여러 가지 노력을 해왔는데 이제 문제는 현재 운영되고 있는 현장에서 실제 외국인 근로자가 일을 해야 될 때 일을 하지 않고 이탈하는 문제, 이게 꽤 심각해요.
네. 네.
특히 지금 이제 우리가 계절 근로자 이탈자 2018년부터 이렇게 통계 보면 한 1,800여 명, 이게 입국자 중에 한 5%가 이탈됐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고요. 또 고용 허가제도 뭐 한 4천여 명이 4년간 이렇게 이탈됐다 뭐 이런 통계가 있고, 또 최근에는 법무부에서 불법 체류 단속을 강화하고 있어서 농번기에 실제 이 단속에 이제 노출돼서 뭐 도망가거나 아니면 갑자기 뭐 잡혀가거나, 그래서 제가 법무부에 이제 그 문제를 지적은 하긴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수요 부서가 우리 농식품부잖아요, 실제로.
그런데 초기에는 좀 그러다가 네, 저도
그래서 그 부분을 협의를 하실 때 좀 적극적으로 협의를 좀 해주시고, 계절 근로제와 관련된 외국인들과 관련된 실제 중앙 관리 기구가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.
네, 네,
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법무부 산하에 두든 아니면 농식품부하고 협의해서 그 문제를 좀 관리할 수 있도록 체계를 만들어서 뭐 여러 가지 체류기간도 늘리고 공공형 뭐 계절 근로제도 만들고 특히 지자체에서도 하고 뭐 연계해서 비자까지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제도 개선을 하고 있지만, 그러나 가장 중요한 내용은 현실적으로 불법 체류하고 실제 현장의 인력 수요하고 어떻게 적절히 균형을 맞춰가면서 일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느냐가 중요할 것 같아서 그 문제에 좀 관심을 기울여 주십사 이 말씀을 드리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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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 하나만 말씀드리면 그 전담기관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법무부에서 법을 제정 지금 추진하고 있으니까요. 그럼 되고 작년하고 재작년에 그 코로나 확산되고 하면서 다른 지역에서 이제 못 오니까 신규로 하다 보니까 이탈률이 꽤 높았는데 금년에는 지금 0.8%입니다.
좋습니다.
계절 근로자가 0.8%고 그 중에서도 이렇게 보면 주로 이탈률이 지금 낮아진 이유가 우리나라에 결혼 이민자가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. 이분들을 통해서 지금 그 지인들을 소위 이렇게 모셔오는데 그건 이탈률이 0.2%밖에 안 됩니다.
그 부분은 예전에도 그랬어요. 실제 이제 그 적극적으로 이제 비자 발급되는 내용을 4촌인에서 이제 8촌으로 늘리고 뭐 이런 역할을 한 거는 이미 오래전 얘기여서 아니 알고 있어요.
예. 그러니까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결론이 났어요.
좋은 방법에 정착률도 좋고.
예, 예, 예.
그러나 그건 또 한계가 있어서 현장에서 지금은 체류하고 있는데 이탈하기도 하고 자발적으로 또 불법적으로 행위를 한다고 해서 단속도 하고 그런데 시기적인 문제나 이걸 좀 잘 조율해서 하면 현장의 인력 문제를 좀 제대로 대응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.
여러 가지 해야죠. 다만, 예, 네, 네.
그거 해주시고.